염병 수은 참새밖에 안 걸리리. 니 뭐다냐?
어, 어, 아버지. 좆대분디.
에? 짱구를 인간세계로 보내불자고?
아이, 인자 짱구도 갈 때 됐잖아. 다섯 살이나 먹었는디.
아무리 그래도 글제 쥐가 가갖고 밥은 어떻게 먹고 또 잠은 어디서 잘 것이여.
뭐 쥐가 알아서 하지 않겠는가?
아따, 보내주셔, 어머니.
에휴, 쥐가 가고 싶다는데 어찌겠냐. 그래, 갔다 와.
야, 지금 십자수가 짝!
왜 방꽃 냄새?
어, 갔다 올란게 필요한 거 있으시면 말씀 들으시고 갑니다. 헛! 우리 아버지는 토끼 새끼.
에? 뭐여?
우리 아버지는 토끼.
이 족같은 노래는?
워메, 보험 부를게요.
먼저 괜찮냐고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?
워메, 뭔 일이래?
야, 이 늦어가는 새끼야!
웜에 학원 늦어버렸잖아.
너 이 새끼 운 좋은 줄 알아!
하, 그 새끼 때문에 쌤한테 개처맞았네 진짜. 웜에 우리 철수 왔냐?
아!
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。